공공기관에 가면 각종 비품에 장애인 생산품 이런 표시가 돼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장애인들을 고용한 회사가 만든 물건들이란 뜻입니다. 장애인들의 자립과 또 일자리를 늘리기 위해서 만든 제도죠. 그런데 일부 업체들이 장애인 생산품 제도를 악용해서 실제로는 장애인을 고용하지도 않고 물건을 납품한다는 의혹이 불거졌습니다. 급기야 경찰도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심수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정부 부처의 사무실입니다. 비품 곳곳에 중증 장애인 생산품이란 표시가 붙어 있습니다.
공개 입찰로 주문하는 건 아니고 이제 중증장애인 생산품을 우선적으로 구매를 하고 있어요.
그럼 직접 받아오시는 거예요?
아니요, 거기서 배달이 되죠.
장애인 생산품을 납품하려면 보건복지부 인증을 받아야 합니다. 전체 직원의 70%가 장애인이어야 하는데 이 가운데서도 60% 이상은 중증 장애인을 채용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들 업체에서 장애인은 과연 얼마나 일을 하고 있을까? 취재진은 한 장애인 단체가 운영하는 경기도 동남부의 CCTV 제조 공장을 찾았습니다. 단체 측은 전체 직원이 30명이고 장애인은 20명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런데 오후 3시가 조금 넘었을 뿐인데 장애인은 한 명도 없습니다. 이유를 묻자 직원들마다 대답이 다 다릅니다.
아, 매일 나올 필요는 없어요?
아니, 나오는데 오늘 일이 있어서 못 나왔어요. 금방 나갔는데 여기서 이제 앉아서 일을 하는데.
장애인 20여 명이 일한다는 장소는 10제곱미터 남짓한 회의실입니다. 테이블 하나에 의자는 6개뿐입니다.
그럼 여기에 20명이 일을 한다고요?
그렇죠.
현실적으로 말이 안 되잖아요.
아니죠. 네. 분산돼서 일하니까. 그 중에 아니 통제 안 되는 저 지하 같은 애들은 여기 돌아다녀. 돌아다녀.
그런데 이곳은 2년 전까지 장애인 단체 측과 D산업기술이란 회사가 함께 사용해왔습니다. 해당 장애인 단체의 이름으로 D산업기술이 정부 수의계약을 따왔다는 의혹까지 나옵니다.
일반 사업자는 할 수가 없어요. 장애인 단체만이 그거 하도록 법이 돼 있기 때문에 명의를 빌려가지고 중증 생산시설에 등록을 하고 국가에 납품을 한 거죠.
급기야 경찰도 이 업체에 대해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장애인 단체 이름을 내걸고 정부 계약을 불법으로 따낸 혐의입니다. 경찰에 따르면 해당 공장이 정부에서 수주한 금액의 5에서 10%를 장애인 협회로 이동시킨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현행법상 중증 장애인 생산시설은 온전히 자력으로 물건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 잘 안 되긴 안 됐어요. 안 되고 지금은 이제 임대만 하고 있네요.
해당 장애인 단체는 이런 공장을 2개 더 갖고 있습니다. 지난해 이 단체가 올린 매출액은 모두 140억 원에 이릅니다. 웬만한 중소기업 수준입니다.
물량을 많이 수주를 해서 단기 임차 그 공장을 얻은 적이 있어요.
아, 외부에, 외지에?
예.
여기 말고 또 외지?
예, 모자라서 여기가.
경찰은 다른 의혹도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정부가 지급하는 장애인 고용장려금을 가짜로 청구해 빼돌린 정황이 있다는 겁니다. 보통 장애인 근로자 한 명당 매달 30에서 50만 원의 장려금이 지급됩니다. 취재진은 업체가 제시한 근로자들의 주소를 확인해봤습니다. 20명 중 13명의 주소가 경기도 부천에 몰려 있었습니다. 공장과 60km 이상 떨어져 있어 장애인 입장에선 사실상 통근이 힘든 거리입니다.
장애인 가운데 13분이나 부천에서 오시네요.
경찰도 이 부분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위치 추적 등을 통해 장애인으로 이름을 올린 직원 상당수가 실제 통근을 하지 않았다는 걸 확인한 겁니다. 정부는 해마다 고용장려금으로 1,400억 원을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서류만 간단하게 검토하고 돈을 내줍니다.
제출한 서류를 기준으로 해서 조사를 하고 모든 사업체에 현지 실사하는 건 아니고요.
줄줄 새는 장애인 지원금이 과연 이 단체만의 문제일까? 일반 기업이 장애인을 고용해 혜택을 받으려면 지방자치단체의 점검을 받아야 합니다. 장애인이 10명 이상이면 사회복지사도 고용해야 합니다. 하지만 장애인 단체는 이런 의무에서 자유롭습니다.
장애인 복지단체는 사실 그런 기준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쪽이 그런 부분은 좀 취약한 편이고요.
취재진은 다른 장애인 협회가 운영하는 기계 공장을 찾아갔습니다. 하지만 역시 장애인은 보이지 않고 일반인만 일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장애인 협회의 가구 공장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걸 보여줄 수는 없죠.
그럼 협회나 조합은 그게 권력이 됩니다. 그래서 그 권력자들은 그 규제의 대상이 되는 지금 장애인들이거든요. 중증 장애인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스스로 자신 조직들만을 위한 어떤 기회주의적 행동을 하게 되는 것이죠.
장애인 없는 장애인 고용시설이 버젓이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국민의 세금도 수백억 원씩 새고 있습니다. JTBC 심수미입니다.